안녕하세요. 삼월 이일 목요일 날마다주께로 큐티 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먼저 내용 관찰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벗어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또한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어, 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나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지금 벗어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록된 말씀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또한 이들이 바울과 그 일행들이 전해주었던 그 말씀 안에서 행동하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을 벗어나게 되면 결국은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서로 교만한 마음 때문에 서로 대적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생기기 때문에 말씀 안에 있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교만을 막기 위한 바울의 질문은 무엇입니까? 지금 칠 절에 보게 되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즉, 그들은 특정 인물을 중심으로 파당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즉, 너희가 그러한 파당 가운데에 누가 너희를 남달리 특별히 구별하게 만들었느냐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내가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것. 그 사람에게 있는 지혜와 물질과 은사와 능력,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나의 것으로 여길 수 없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비슷한 의도입니다. 내가 받았은즉 어찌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즉 그들이 자신에게 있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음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뭐예요? 마치 나의 것으로 착각하고 그로 말미암아 교만한다는 것이죠.
교만을 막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게 주어진 것의 근원이 어디에서 있는지를 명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한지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누리는 많은 것들이 나에게서 시작되었다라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이 질문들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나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음을 인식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아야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우리가 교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로 인하여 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그가 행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지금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가지고 예수를 믿으면서 자신에게 주어지는 상황은 사실 굉장히 평안하고 기쁘고 좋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가 이야기하는 거 뭐예요? 십일 절에 보게 되면 내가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고 집 없이 떠돌아 다녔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내가 복음을 위해서 살 때에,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갈 때에 자신의 삶의 고난과 어려움들이 사실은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십이 절 뭐라고 말합니까? 저주를 받아도 축복해주고 핍박을 받아도 참고 인내하며 모욕을 당하여도 다정한 말로 대답하였다. 여러분, 바울의 행동은 어때요? 자신의 삶의 무시와 고난과 멸시와 어려움이 찾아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참고 인내하며 선을 행하기에 힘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자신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동일하게 그러한 삶을 살아내셨기 때문이에요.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아주시고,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핍박받으시고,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낮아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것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닮아가기를 힘쓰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이러한 동일한 모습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때로는 해를 받고, 때로는 고난을 받고, 때로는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선을 행하고 겸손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사 번, 나를 교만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제자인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은 어떤 길인지 묵상해 봅시다.
성경은 참 교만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이 교만이라는 죄에, 교만이라고 하는 이 잘못에 누구나 쉽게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정말 오랜 신앙생활을 했을지라도 어느 순간 찾아온 이 교만 앞에 우리도 다 넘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정말 쉽게 교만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주어진 정말 많은 결과물들이에요. 내가 성취해서 얻은 것들, 내가 받은 어떤 업적, 내가 누린 결과물, 나에게 있는 중요한 평가들, 내가 얻고 내가 만든 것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나의 수고와 나의 노력이라고 생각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칠 절에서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정말 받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이 우리에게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분명하게 우리가 깨달을 때만이 우리가 그 예수님 안에서, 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순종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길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따라가는 그 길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이 무엇인지, 내가 교만하게 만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기도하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